여러분, 혹시 동짓날 팥죽을 먹는 이유가 단순히 전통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팥죽 한 그릇 속에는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집안의 기운까지 바꾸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마지막 날이 새 출발의 날로 바뀔지도 모릅니다. 지금 댓글에 동지대운 받아갑니다 써주세요. 대부분 사람들은 동짓날을 그냥 밤이 가장 긴 날 혹은 팥죽 먹는 날 정도로 생각하죠. 그래서 별 의미 없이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시기만 되면 몸이 무겁고 잠이 늘고 집안 분위기도 축 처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괜히 일도 잘 안 풀리고 마음이 답답해지는 이유 사실 있습니다. 바로 기운이 바뀌는 시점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동지는 일 년 중 음의 기운이 가장 강한 날이지만 동시에 양의 기운이 다시 태어나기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쉽게 말해 어둠이 끝나고 빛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이죠. 이 시기에 집안의 기운을 잘 다스리면 한 해에 막힌 흐름을 정리하고 새로운 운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어르신들은 동지를 작은 설이라 부르며 꼭 챙겼던 거죠. 오늘은요, 동짓날의 진짜 의미와 함께 팥죽 한 그릇으로 집안 기운을 바꾸는 전통 풍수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특별한 준비물도 필요 없고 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조상님들은 동지를 단순한 절기로 보지 않았어요. 한 해의 마지막 음기가 끝나고 새로운 양의 기운이 시작되는 변화의 문턱으로 봤죠. 그래서 이날 팥죽을 쑤어 먹으면서 나쁜 기운을 내보내고 새해의 좋은 기운을 맞이하는 의식을 했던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풍수적인 이유부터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여러분 집안에 공기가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동지라는 절기 직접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 바로 그게 동지입니다.
단순히 해가 짧은 날이 아니라 자연의 기운이 완전히 바뀌는 시점이에요. 풍수에서는 이때를 음의 끝, 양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어둠이 가장 깊을 때 빛이 다시 태어난다는 뜻이죠. 예로부터 조상님들은 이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심지어 동지를 지나야 한 살 더 먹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만큼 한 해의 마무리이자 새해의 시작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작은 설이라고도 불렀고요. 풍수적으로 보면 동지는 음양의 전환점입니다. 음기가 극에 달하면 더 이상 늘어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양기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겨울이 깊을수록 봄이 가까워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 시기에 기운을 잘 다스리면 한 해의 어둠을 정리하고 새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색입니다. 특히 붉은색 풍수에서 붉은색은 불의 기운, 즉 화의 상징이에요. 뜨겁고 밝은 에너지로 음기를 누르고 양기를 깨우는 힘이 있죠. 팥의 붉은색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색깔이 예뻐서가 아니라 집안의 어둡고 탁한 기운을 몰아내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결국 동짓날 팥죽을 쑤는 풍습은 미신이 아니라 자연의 기운 변화를 읽고 대응하는 아주 실용적인 지혜였던 거죠. 지금까지 잘 이해하셨지요? 정리해보면 첫째, 동지는 음기가 끝나고 양기가 시작되는 날이고, 둘째, 팥의 붉은색은 그 양기를 깨워주는 색입니다. 그리고 셋째, 조상님들이 팥죽을 쏜 이유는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집안 기운을 정화하기 위한 풍수적 지혜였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정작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십니다. 그냥 팥죽을 먹기만 하면 끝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진짜 효과는 그 다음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이 바로 동짓날 팥죽으로 집안의 흐름을 바꾸는 핵심이에요. 메모 준비해 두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동짓날 팥죽, 과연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풍수적으로 보면 이 팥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기운의 장벽을 만드는 장치예요. 풍수에서 붉은색은 불의 기운, 즉 양의 상징입니다. 불은 어둠을 밝히고 음기를 눌러 균형을 잡아줍니다. 마치 추운 겨울날 난로 하나가 방 안의 공기를 따뜻하게 바꾸듯이 팥의 붉은색은 집안의 차가운 기운을 녹여줍니다. 그래서 동짓날에 팥죽을 쑤어 먹는 건 단순한 풍습이 아니라 집안의 기운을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정화의식이었던 거예요. 옛 기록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중국 고서 형초세 시기에는 공공씨라는 사람의 아들이 동짓날 죽은 뒤 역귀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전에 그 아들이 팥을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 뒤로 사람들은 동짓날 팥죽을 쑤어 귀신을 물리쳤고 그게 바로 동지 팥죽의 유래가 됐습니다. 단순한 전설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 안에는 아주 깊은 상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음기를 누르고 양기를 깨운다는 원리죠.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전통을 통해 계절의 변화에 맞춰 기운을 조정했습니다. 한겨울의 가장 어두운 시점에서 붉은색 팥죽을 통해 다시 빛을 불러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동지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동지는 단순히 해가 짧은 날이 아니라 기운의 시소가 다시 균형을 찾는 순간입니다. 음의 무게가 내려갔다면 이제 양의 기운이 올라올 차례인 거죠. 그때 팥죽을 통해 불의 기운을 불러들이면 자연스럽게 집안의 공기가 바뀌고 몸과 마음의 흐름도 새로워집니다. 결국 동짓날 팥죽은 계절의 전환점에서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하나의 의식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동짓날 팥죽으로 집안 기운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순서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첫째, 동짓날 아침 일찍 팥죽을 쑤세요. 가능하면 해가 뜨기 전 새벽 시간대가 좋습니다. 이때 쑤는 팥죽이 음기를 누르고 새로운 양기를 맞이하는데 가장 강한 힘을 냅니다.
팥은 껍질째 푹 삶아 그 붉은 기운이 충분히 우러나오게 하세요. 새알심은 가족의 나이수만큼 넣으면 좋다고 전해집니다. 가족의 수명과 복을 기원하는 상징이니까요. 둘째, 완성된 팥죽을 먼저 조상님께 올리세요. 예전에는 이걸 동지고사라고 불렀습니다. 대문을 열고 하늘을 향해 한 그릇, 조상 영정 앞에 한 그릇 올리면서 가족의 평안을 빌었습니다. 간단하게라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기도하시면 됩니다. 셋째, 남은 팥죽을 작은 그릇에 덜어 집안 곳곳에 두세요. 현관, 부엌, 거실, 각 방 구석, 장독대, 심지어 화장실까지요. 각각 의미가 있습니다. 현관은 외부의 잡기를 막고 부엌은 음식의 복을 지키며 화장실은 음기를 눌러 정화의 역할을 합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대문 앞과 담장, 창고 주변에 팥죽을 조금씩 뿌리세요. 이때 애구나 물러가라 한마디 외치면서 하시면 좋아요. 말로써 의식의 방향을 정해주는 겁니다. 너무 많이 뿌릴 필요는 없고 상징적으로 붉은 자국이 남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집안의 기운을 새로 고침하는 행위입니다. 묵은 음기를 털어내고 새로운 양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거죠. 작은 의식이지만 마음을 담아 하면 그 에너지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팥죽을 어디에 어떻게 두느냐가 핵심이에요. 이 위치를 제대로 잡아야 진짜 기운이 살아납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통로예요. 좋은 운도 나쁜 운도 모두 이 문을 통해 들어옵니다. 그래서 현관에 붉은 기운을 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팥죽 한 그릇을 현관 안쪽 구석에 두고 그 옆에 소금 한 줌을 함께 두세요. 팥의 양기와 소금의 정화력이 만나면서 외부의 탁한 기운을 막아줍니다. 절대 문턱 바로 앞에는 두지 마세요. 문을 여닫을 때 기운이 흩어집니다. 다음은 부엌이에요. 부엌은 가족의 먹거리와 재물운을 관장하는 곳이죠. 가스레인지 근처나 식탁 옆에 팥죽을 작게 두세요. 불의 공간이지만 음식의 기운이 섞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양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팥죽은 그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거실은 가족이 함께 머무는 공간이죠. 가족의 화합과 전체적인 집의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거실 한쪽, 특히 남쪽 방향에 붉은색 쿠션이나 담요를 두고 그 근처에 팥죽을 놓으면 좋습니다. 붉은색이 불의 기운을 끌어올리고 가족 사이에 따뜻한 에너지를 키워줍니다. 화장실도 잊지 마세요. 풍수에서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동짓날에는 붉은색 타월이나 매트를 깔고 구석에 팥죽을 한 그릇 두세요. 음기가 심한 공간일수록 팥의 양기가 그 기운을 눌러줍니다. 단 하루가 지나면 반드시 치워야 합니다. 오래 두면 오히려 기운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당이나 창고, 장독대에도 팥죽을 조금씩 두세요. 이곳은 집의 재물을 상징하는 자리입니다. 장독대는 음식의 복을, 창고는 물질적 풍요를 상징하죠. 팥죽을 두면서 올 한 해의 복이 다시 들어온다는 마음으로 해보세요. 마음이 움직이면 공간의 기운도 함께 움직입니다. 이렇게 하면 집안 전체의 불의 기운, 즉 양기가 고르게 퍼집니다. 동짓날 하루 동안 이 팥죽들이 여러분의 집을 지켜주는 붉은 수호신이 되어줄 겁니다. 자, 이제 절대 놓치면 안 될 부분입니다. 동짓날 팥죽 풍수를 제대로 하려면 하지 말아야 할 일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걸 잘못하면 좋은 기운이 오히려 막힐 수 있습니다. 첫째, 팥죽을 오래 두지 마세요. 하루가 지나면 바로 치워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운이 오래 머물라고 며칠 동안 그대로 두는데 그건 오히려 역효과예요. 팥죽은 음기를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래 두면 부패하면서 탁한 기운이 생깁니다. 동짓날 밤까지만 두고 다음날 아침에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빈 그릇을 그대로 방치하지 마세요. 팥죽을 치운 뒤에는 그릇을 깨끗하게 씻고 가능하면 햇빛 아래 말려두세요. 빈 그릇은 기운이 비어있는 상태라 음기가 다시 들어오기 쉽습니다. 반드시 정화 과정을 마쳐야 합니다. 셋째, 대문 앞에 너무 많은 팥죽을 뿌리지 마세요. 붉은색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풍수에서는 과유불급입니다.
기운은 흐름이 중요하거든요. 너무 과하면 불의 기운이 넘쳐서 오히려 다툼이나 예민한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몇 방울 정도만 뿌리면 충분합니다. 넷째, 욕심내서 해마다 다른 재료를 섞지 마세요. 팥죽은 팥죽 그대로 단순한 게 가장 강력합니다. 어떤 분들은 검은콩이나 깨, 고추 등을 넣으면 더 좋다고 하시는데 전통 풍수에서는 오히려 기운이 섞여 흐려질 수 있습니다. 붉은 팥 하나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이 불안하거나 급할 때는 의식을 하지 마세요. 풍수는 결국 마음의 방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안한 상태로 하면 그 기운이 그대로 반영됩니다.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세요. 그게 진짜 기운의 통로를 여는 비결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팥죽 풍수의 효과는 훨씬 높아집니다. 기억하세요. 풍수의 핵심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과 기운의 흐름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첫째, 동지는 음기가 끝나고 양기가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둘째, 팥의 붉은색은 불의 기운, 즉 양기를 상징해서 집안의 어두운 기운을 몰아내줍니다. 셋째, 동짓날 팥죽을 쑤어 올리고 나누고 두는 행위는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한 해의 기운을 정리하고 새 운을 불러들이는 풍수 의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조상들의 지혜예요. 그 안에는 계절의 변화에 맞춰 마음과 공간을 다스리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어렵지 않죠? 팥만 있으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따뜻한 팥죽 한 그릇 쑤어 드시면서 가족의 평안과 건강, 그리고 새해의 대운을 함께 기원해 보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공간을 바꾸고 그 기운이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빨리 댓글에 동지 대운 받아갑니다. 한번 써두세요. 그 말이 올해 마지막 양기에 문을 여는 주문이 될 겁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따뜻한 기운과 재물의 풍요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